안녕하세요. 오늘은 전 세계 장애인 선수들이 모여 열리는 패럴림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패럴림픽은 1948년 영국에서 시작된 장애인 스포츠 대회로 1960년 로마에서 첫 공식 대회가 열렸습니다. 이 대회는 장애인 athletes의 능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무대입니다. 패럴림픽은 여름과 겨울으로 나뉘어 매 4년마다 개최됩니다. 여름 패럴림픽에서는 육상, 수영, 농구, 휠체어 럭비 등 다양한 종목이 열리며 겨울 패럴림픽에서는 스키, 스노보드, 바이애슬론 등이 포함됩니다. 패럴림픽은 장애의 종류에 따라 선수들이 분류되어 경기를 진행합니다. 신체적 장애, 시각장애, 지적장애 등 다양한 선수들이 참가하여 경쟁합니다. 패럴림픽의 가장 큰 목표는 장애인에 대한 인식을 변화시키고 그들의 능력을 인정받는 것입니다. 선수들은 엄청난 노력과 훈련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극복합니다. 패럴림픽의 개막식은 화려하고 감동적입니다. 각국의 선수들이 자국의 깃발을 들고 입장하며 다양한 문화 공연이 펼쳐집니다. 경기 후 메달 시상식은 선수들에게 큰 영광입니다. 금, 은, 동메달이 수여되며 그 순간은 선수들의 꿈이 이루어지는 감동적인 순간입니다. 패럴림픽은 스포츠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장애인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게 경쟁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함께 응원하고 장애인 스포츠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만나요.